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금요일 출고되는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더뉴코란도 스포츠예요. 더뉴코란도 스포츠고, 오늘 또 그 전에 한번 트랙스 제가 한번 영상 찍을 때 <clears throat> 여기 가게에 한번 와서 찍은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 내비를 달러 여기 와가지고 협소하지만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가드죠, 세라가드.
세라드 피피엘인가요?
네. <laughs> 네, 사장님이 잘하세요. 저, 저기 계시는데, 네, 잘합니다.
보시면 키로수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키로수 십사만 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십사만 음, 육십사 킬로미터고, 그리고 이제
십사만 킬로. 시동 끄세요. 시끄러워요.
시끄러우니까 이게 지금 요건 확인시켜 드려야지. 지금 그 옵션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를 달러 여기 온 거예요. 그래서 상단 매립으로 지금 내비랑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달아놨어요. 지금 이 차는 작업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차라고 합니다. 뒤에 그 탑 때문에 막혀 있어가지고 선을 밑으로 이렇게 따야 돼. 밑으로 이렇게 따가지고 와가지고 좀 힘든 작업이었다고 하시는데, 뭐 워낙 전문가시니까.
그리고 이 코란도 스포츠가요, 렉스턴 스포츠가 나오면서 여기에 들어가 있던 옵션들을 렉스턴에 다 올렸어요.
그렇죠.
얘네는 떨어뜨리고.
응.
이상한 삼룡이죠.
<laughs> 그래도 십육 년식이라 그렇게 사용감이 크게 많지도 않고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이상한 삼룡. 또 이름은 또 더 뉴 코란도 스포츠야.
계속 코란도로 갔어도 괜찮을 텐데.
뭐 옵션질은 좀 해야 되니까.
응. 하이카. 아, 우리 고객님 좀 약간 도깨비 같은 고객님이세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제네시스 지팔십을 원하셨다가, 그 다음은 말리부로 하신댔다가, 그 다음은 케이세븐 그랜저 뭐 하신댔다가, 결국에는 더뉴코란도 스포츠.
그렇죠. <laughs> 아, 정신이 없죠.
뭐 맞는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조건에 맞는 걸로 딱 해서 우리 고객님이 다 집어주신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차량을 다 컨택을 해드렸었고, 이제 사모님이랑 상의를 하셔가지고 이제 아버님 명의로 타시는 거예요. 아버님 명의로. 그래서 저희 또
하지만 예, 아버님 명의로 하는데 이제 또 부산에 계셔서 예, 저희 직원 박군이 예, 부산으로 날아가서
부산을 지금 네, 거기 가서 이제 진행 도와드리고 차는 여기서 출고하는 걸로 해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나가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더뉴코란도스포츠 이제 뭐 옵션 어느 정도 내비랑 후방 카메라도 달아놨고요. 이제 출고시켜드려야 되는데 고객님께 안전하게 차량 배송, 탁송을 해드리겠습니다.
탁송.
이상 이천십육 년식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잠깐만 있어봐요. 차는 찍어야지.
왜? 아, 차, 아, 이 좁아서
<laughs> 네, 일단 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네. 기스난 데 없고 찌그러진 데 없고.
이게 보이나요? 여기 좀 협소해서 차를 뺄 수가 없어요.
예.
앞에 너무 많아가지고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깨끗합니다. 예. 그나마 다행인 건 검정색이라 예.
네.
차가 그나마 좀 멋있네요. 앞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요.
십육 년식이라서
십육 년식 깨끗합니다.
이상 이천십육 년식 더뉴코란도스포츠 출고 영상 마치겠고요. 다둥이차 항상 많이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코란도 스포츠는 별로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니에요. 좋은 차예요.
아, 좋은데 굳이 그렇게 할 말이 없어.
튼튼하잖아. 튼튼하잖아요.
어, 아무튼 깨끗하네요.
네.
깨끗하면 됐죠.
음.